독일에서는 학교 순위? 이게 별로 안 중요해요?
순위. 순위가 존재하죠. 인지도 높은 대학이지만 그걸로 따지지는 않아요. 오히려 대학교 들어가서 뭘 공부했냐. 과학마다 순위가 있는 거야.
음. 학교에서 생활비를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당연하지. 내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당연하다고?
왜냐면은 우리는 차이점 있는데 교육이라는 게 it has to be free for people. It shouldn't be related to money.
많이.
That's the biggest difference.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한국인 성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독일에서 온 플로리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학부는 독일에서 나왔습니다. 한국에서는 대학원 나왔습니다.
독일과 한국에서 대학은 어떤 곳인지,
한국에서 이제 고등학교 이후에 학업을 좀 더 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이제 가는 거고요.
예, 예, 예.
독일에선 대학은 뭐죠?
공부하는 곳이죠. 근데 무조건 거기 이제 고등학교에서 나와서 어, 가야 된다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입학률로 따지면 한 육십에서 칠십 된 것 같은데? 여기 한국에서는 거의 구십 이상 아니야?
근데 요즘은 또 안 가시는 분들이 또 있어서. 근데 대부분은 가죠.
어, 그래요?
독일과 한국에서 대학 입시를 어떻게 준비하는지.
한국은 수능이죠.
독일,
일단 국영수 탐구는 필수. 그리고 제이 외국어라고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선택.
근데 여기도 수능이 있거든요. Abitur라고 하는데 like I had a, I was studying 경영 as well during high school, so that so that was part of my 수능.
음. 음. You studied 경영 in high school? Really?
Yeah, yeah, a special case. It's a little bit different. 왜냐면 우리, 우리가 이거 배워야 될 거 아니야, 앞으로.
음. 음.
그래도 그때는 이제 미리 배우는 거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만약에 Abitur 망했어. 뭐 문제 없어.
근데 Abitur 비중이 커요? 대학 갈 때?
고등학교 성적이 나올 거 아니야. 만약에 수학 시험 봤어.
음.
그럼 거기 A 받았어.
음.
그거 이제 마지막 포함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Abitur랑 고등학교 성적이랑 다 합해가지고 대학에 지원하는 거다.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럼 약간 수시랑 좀 비슷한 건가? 왜냐면 저희는 수시라고 이제 고등학교 성적이나 아니야, 그건 스시.
먹는 거 아니지? 좀 앞슨.
<laughs> 미쳤나 봐, 이 사람.
한국은 대학을 가는 게 좀 중요하잖아요. 독일은 이제 대학교를 가려는 애들 한국처럼 준비를 해요.
덜 치열하고 무조건 내가 이제 대학교에 가야 된다는 그런 인식도 없고 천문대도 있고, 뭐 만약에 난 은행원 되고 싶다.
저희 그
그럼 Ausbildung이라는 apprenticeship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직업을 가지기 위해서 가는 다른 그런 코스들이 있는 거구나, 직업마다.
과정인데. 그렇지, 그렇지. 맞.
그러면은 독일에서는 학교의 순위? 이게 별로 안 중요해요?
순위. 순위가 존재하죠. 뭐 예를 들어서 가장 인기가 베스트인 대학교 무슨 Technische Hochschule in München, 베를린에서 있는 훔볼트 대학교도 인지도 높은 대학이지만 그걸로 따지지는 않아요.
음, 음.
오히려 대학교 들어가서 뭘 공부했냐.
음, 음.
과학마다 약간 순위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학교 name value가 더 큰데 여기는 과가 더 중요한 건 신기하다.
왜냐면 나중에 자기가 이제 앞으로 갈 커리어이랑 연관성이 있어야 돼.
한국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런 건.
어, 그래서 나는 이제 한국에 와서 무슨 유튜브 찍고 있어. <laughs> 내가 공부했던 거랑 완전 달라.
독일에서도 재수를 많이 해요?
재수 없어. 아니, 있긴 있어.
아예
근데 별로 없어. 또 사실 이 개념 자체가 존재하지가 않아요. 되게 개빡해.
재수란 개념이 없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공부하는
어, 맞아. 어.
대학교 입학하면은 가장 좀 크게 달라지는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두 가지 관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자유가 생긴다. 일단 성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고등학교 때 공부에 이게 집중했던 학생들이 좀 더 자유롭게 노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밤새 놀고 막 이런 게 가능해지니까.
음.
보통 고등학교 때 부모님이 하는 말씀들이 대학 가면 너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주겠다. 약간 그런 게 있죠. 공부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고등학교 때는 사실 선생님들이 떠먹여주는 공부를 하잖아요. 이거 시험에 나온다, 이거 낼 거다, 이렇게 다 찝어줘서 그 부분만 숙지를 하고 가면 되는데 대학은 완전 반대죠.
음. 어.
본인이 알아서 공부를 해야 되는? 그래서 거기서 또 오는 그 괴리감 때문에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많이 봤어요.
음.
질문도 안 하고 그냥 진짜 교수님 혼자 앞에서 어, 교수님 죄송합니다.
혼자만 하는 거지. 그래서 난 대학원 다니면서 나를 안 좋게 보는 교수님 존재하거든요.
음...
수업 땐 교수님 내 의견이랑 좀 달라요.
아, 반박해요 계속?
<laughs> 근데 독일에서는 그거 존중해요.
대단한데?
지가 앞에서 하는 말이 다 맞다고 할 수는 없어. 그 출석도 하잖아.
출석은 필수죠.
아 무슨 아니 나도 한국에서 대학원 다니면서 무슨 유치원생 다시 돼, 돼버리는 느낌 받았어. 독일에서 이런 케이스가 있어. 한 학기 동안 수업 한 번도 안 나오고 시험 보고 점수 받고 끝! 알아서 공부하면 돼. 자기한테 맞는 그 공부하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야.
등록금이 너무 <laughs> 근데 약간 등록금 아깝지 않아요, 그러면?
등록금 없어.
없어요? 없애.
예, 독일 복지 오지.
맞아.
독일은 등록금이
아예 없지는 않아요. 등록금으로 따지기도 좀 그렇고 이용료 한 그거는 이제 한 학기에 한 개박해인데 한 이십에서 삼십 돼버리는 건데 거기 사실 이제 교통 비용도 포함되어 있고 뭐 도시 내에서 이제 모든 교통 수단 쓸 수가 있고 뭐 지하철이든 버스든 어 되게 좋은 거지.
도서관 같은 거? 응. 어? 대박. 어, 이건 진짜 좋다.
보험도 다 따로도 포함되어 있고 근데 그만큼 한국에서는 세금이 센 거지.
아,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음.
한국이랑 독일 장학금 제도는 어때요?
장학금 따로도 있지.
한국에서 장학금은 일단 학교에서 하는 성적우수 장학금? 모든 학생들이 대상이 되는 거는 국가장학금.
한 거는 대출도 받을 수도 있어.
학자금 대출도 있죠.
독일에서도 이런 뭐 대출 같은 것도 존재하고 장학금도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장학금 사실 그 대출인데 바푀이라고 하는데 국가에서 이제 대, 대출 이제 해주는 거지. 지금은 받고 나중에 갚는 거지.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안정이 됐을 때 그때 갚는.
그때 갚는 거예요.
독일에서는 거의 진짜 이용료라고 할 만큼 조금만 내잖아요. 근데 장학금이 많이 필요해요.
이유가 있지. 학교를 다니면서 생활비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학교에서 생활비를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당연하지. 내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당연하다고?
왜냐면은 우리는 차이점 하나 있는데 교육이라는 게 it has to be free for people. It should be available for everyone.
음,
It shouldn't be related to money.
많이.
That's the biggest difference.
예. 그럼 장학금 그냥 돈으로 주는 거예요?
어. 아니 그 돈을 받고 네가 알아서 쓰라. 돈을, 돈으로 줘야지.
그 전체 등록금에서?
이용료는 이십, 삼십밖에 안 되는데.
한국은 약간 장학금이 디스카운트 느낌이 있어서
맞아요. 맞아.
어, 나 그거 이해 안 가. 열심히 공부해서 디스카운트 해줄게. 와우. <laughs>
한국이랑 독일에서 대학교 동아리 활동, 클럽 활동은
아, 동아리.
음.
어때요?
일단 대부분 한국 동아리는 술 아닌가요? <laughs> 술 안 마시는 동아리 못 봤어.
그치, 얘네들 그냥 술만 처먹잖아, 솔직히.
어. 지다.
게임하고 막 바니 바니 딸기 딸기 배스킨 로빈스.
어.
어.
안 그런 동아리도 있겠죠. 근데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술 먹는 동아리다.
독일 동아리는 어때요?
독일 동아리는 어때요?
일단 동아리 자체가 또 이 개념은 존재하지 않아. 일단은 동아리 수로 따지면 많진 않아.
활성화가 돼 있지가 않구나.
그게 활동하진 않아. 대학교 들어가면은 공부밖에 안 해, 애들.
독일은 학기가 어떻게 나눠져요?
Sommersemester, Wintersemester. 근데 무조건 사 년 다 해야 되는 거지? 한국에선? 아니, 우리는 무조건 그런 거 아니고. 나는 칠 학기까지.
어, 그게 끝이에요?
끝이었어. 근데 그것도 이제 케바케. 그럼 시험으로 따지면 중간고사가 없어.
아, 없어요?
근데 난 한국에 와서 갑자기 뭐 중간에 왜 시험을 봐? 그 퀴즈도 있고 그 뭐 막 엄청 많아. 한국에서 왜 그렇게 많아? 난 대략적으로 따지면은 기말고사만 있는 거고 독일에서는 그 grading curve 그런 거 없어.
상대평가? 다 절대평가예요?
근데 열심히 하면은 좋은 점수가 받을 수 있고 우리는 경쟁이라는 게 아니야.
음.
우리 서로서로 악으로 보, 여기는 거 아니야. 하는 거잖아.
근데 상대평가 진짜 힘들어요. 왜냐면 그냥 옆에 앉아있는 애가 내 성적에서는 경쟁자이니까.
맞아. 거지 같아.
한국이랑 독일 대학에서는 이제 졸업하려면은 어떤 걸 준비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논문 써야 돼요.
똑같네.
근데 독일에서는 you have to show what you have learned in those three or four years. So without anyone's help, you have to show what you have learned. But in Korea, it's not like this. 맞춰야 돼.
아, 맞으죠. <laughs> 맞아.
어, 만약에 지도교수 마음에 안 들면은 뭔가 고쳐야 돼.
많이, 맞아, 맞아. 갈아엎어야지.
내 논문인데 도대체!
캄 다운!
본인이 졸업한 학과랑 관련된 직업을 얻게
무조건 거의 구십 퍼센트일 걸.
무조건.
자기의 전공했던 거랑 연관성이 있어야 되는 거죠.
한국은 안 그렇죠.
어.
특히 문과 쪽 너무 다르죠. 제가 이제 회사를 다녔을 때 은행 쪽을 다녔는데 역사학과 다니신 분도 있었고 뭐 통계학과 다 있었어요. 온갖 과가 다 모여 있었어요. 한 부서에. 보통 학교 명만 보고 가는 게 많으니까.
아니, 시간 낭비한 거 아니야? 내가 공부하고 싶은 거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한국은 그냥 졸업장이 더 중요한 거죠, 사실은.
야, 바꿔야 돼. 이거 바꿔!
네, 마지막으로 플로리안이 생각하는 한국 대학이랑 독일 대학이랑 가장 큰 차이점.
일단 가장 큰 차이점, 수업 들었을 때 그 분위기 그 자체. 한국에선 교수님이 앞에 서 있고 혼자만 하면서 질문 있으면은 못해.
음, 음,
근데 독일에선 자연스럽게 백 명 있어도 난 질문해도 돼.
음.
좀 자신감 좀 있어야 되겠지만 어 그래도 저는 들고 들어줘.
한국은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의견 달라도 같이 논의할 수도 있고 토론할 수도 있는 거야.
음,
그래야 이 인간이라는 그 자체가 발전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독일에서는 교수님이 한, 했던 말이 멍청한 질문이 없다. 너무 좋아.
오.
오늘 한국이랑 독일 대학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뭐 어땠어요?
일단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달라서 놀랬고요. <laughs> 너무 놀랬어요, 진짜. 문화 차이인 것도 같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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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 한적이 맞다 뭐 반드시 그럼 들이대고 할 수는 없어.
음, 맞고 틀린 문제는 아닌데 그냥 다른 거죠.
그렇지. 서로한테 뭐 배울 게 많을 것 같아. 같아. 지금 막 수능을 보시는 분 공부 열심히 하고 어차피 그 지금은 그 고통을 피할 수는 없잖아. 그럼 최대한 즐기면서 해. 버티고 존나 버티고 좋은 대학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냥
유후!
수능이 다가 아닌 거죠.
한국에서 다야.
여러분 아니에요.
한테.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고. 아니 중요는 한데 그게 인생의 다는 아니에요. 수능 망쳤다고 그렇게 막 우울해 있지 않아도 되고, 음, 본인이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열심히 하세요.
야, 그렇지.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한 번씩 박아주시고, oh yeah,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도 해주시고 하겠습니다. 유바!
유바! 자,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고연전인가 아니면 연고전인가요?
저는 고대도 아니고 연고대도 아니고.
그냥 본인 기준으로는.
플로리안이 고대죠? 연고전. <laughs>